안녕하세요. 오늘은 Y 영양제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의 라이프 스타일은 음식의 종류나 양은 많이 먹고 있죠. 그런데 영양 결핍이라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네, 밥만 잘 먹으면 되지 라는 생각을 가진 분도 여전히 계십니다. 그러면 왜 영양제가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는지 자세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Y 영양제에 5가지 키워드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활성산소. 활성산소 들어보셨죠? 우리 스트레스 많이 받잖아요. 육아 스트레스, 직장 스트레스. 이런 스트레스를 받으면 우리 몸에 활성산소가 생기고 그 활성산소가 우리 몸을 공격하게 되죠. 우리 질병의 원인 80%가 활성산소로 인한 거라고 합니다. 그 활성산소를 줄이고 배출하는 데에는 항산화제가 필요한데, 항산화제는 야채, 과일에서 많이 생성이 됩니다. 여러분, 하루 5접시 이상 드실 수 있나요? 소도 아니고. 네, 그래서 우리가 편리하게 영양제를 챙겨 먹는 거죠. 두 번째, 만성 퇴행성 질환입니다. 만성 퇴행성 질환이란 뭘까요? 자, 암, 고혈압, 당뇨, 골다공증 같은 이런 현대인들이 가지게 되는 질병들인데요. 아직은 젊은 나는 질병 예방의 차원에서 영양제를 먹고요. 만약 이미 질병이 진행되고 있다면 질병의 진행을 조금이라도 늦추기 위해, 그리고 현재 이미 걸려있는 사람이라면 약으로 결핍된 영양소를 채우기 위해 영양소를 먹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편리하게 영양제를 먹게 되는 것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천식과 아토피가 있었는데요. 영양제를 먹고 그게 나아지겠어? 라고 생각했던 저에게 종합 비타민만으로도 저의 몸이, 질병이 개선되는 효과를 보게 되어서 정말 깜짝 놀라게 되었던 시간이 있었습니다. 세 번째 키워드는 영양의 불균형입니다. 오늘 아침, 점심 어떤 거 드셨나요? 저는 아침에는 샌드위치, 점심에는 대충 시간을 때우다가 저녁을 조금 일찍 먹게 되는 오늘이었던 것 같아요.
저녁에는 떡볶이를 먹었는데, 자, 샌드위치와 이 떡볶이 안에 들어있는 영양소가 과연 얼마나 될까요? 우리 몸은 세포로 되어 있고 세포에게는 7대 영양소를 골고루 넣어줘야 한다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잘 하고 계시나요? 배만 채우고 있는 요즘 풍요 속의 빈곤이라고 하죠. 비타민과 미네랄이 결핍된 이런 상황에 우리가 간편하게 영양제를 먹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쉽고 간편하게 영양소를 충분히 섭취할 수 있는 거죠. 네 번째 키워드, 환경 요인입니다. 요즘 미세먼지, 황사, 중금속이라든지 농약, 가공식품으로 우리 몸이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우리 몸에 쌓인 중금속이라든지 독소를 배출할 수 있는 것은 아까 말했듯이 바로 항산화제입니다. 하루 5접시의 야채, 과일을 먹을 수 없어 저는 간편하게 하루 영양제를 챙겨 먹고 있습니다. 키워드 다섯 번째는 일일 권장량과 섭취량입니다. 영양제는 연령별, 상황별에 따라 섭취량이 달라져야 합니다. 예를 들어 친한 언니가 50대예요. 그 50대에 출산과 육아를 하는 것과 저는 아직 30대거든요. 네. 그런 저와 언니가 같은 양을 먹을 수는 없다라는 거죠. 내 체력 유지하려면 일일 권장량의 의미가 없다라는 겁니다. 만약에 감기 걸렸을 때 비타민C를 충분히 메가로 먹으라는 것처럼 개개인의 상황에 따라 영양소나 필요한 섭취량은 달라져야 한다고 전문가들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Y 영양제에 대해서 정리해 보자면 5가지 키워드가 있었죠. 첫 번째, 활성산소. 두 번째, 만성 퇴행성 질환. 세 번째, 영양의 불균형. 네 번째, 환경 요인. 다섯 번째는 일일 권장량과 섭취 기준입니다. 이제는 영양제를 필수로 가져가는 습관과 현실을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은 또 다른 주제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